리브스의 크로스오버죠. 갈매기에게 새우깡까지.
Good setup by Austin Reaves.
하치무라가 직접 올라갑니다. 쿨리발리가 막아내네요. 순간적으로 파고드는 데이비스. One-hand slam. 헤이즈를 본 르브론입니다. 환상적인 alley-oop 플레이. 워싱턴의 속공 찬스죠. Alley-oop입니다. 달려드는 르브론을 봤죠. 발렌슈나스를 넘어 alley-oop 덩크를 작렬시키는 릅신. 팔십사 년생이 아직도 이렇게 뜁니다. 크넥트가 rim attack을 시도합니다. 사르에게 발리네요. 레이커스의 유기적인 passing 게임. 새우깡은 놓칠 수 없죠. 데이비스가 속았습니다. 파괴적인 alley-oop. 십육 점 앞선 레이커스. 오늘 alley-oop이 많이 나오네요. 삼 대 이 outnumber 상황. 핀니 스미스가 찍어버립니다. 르브론의 리드 패스. 헤이즈가 날아오릅니다. 이번에도 르브론의 playmaking이네요. 식도 패스. 교수님이 브라운을 성장시킵니다.
Brown inside.
환상적인 킬 패스.
Is dishing.
십이 점 뒤처진 식서스.
Clock ticks. Maxey got it off in time.
맥시의 버저비터죠. 이번엔 베이스라인 돌파.
Assist away. Wow.
야부셀레가 림을 폭파시킵니다.
Down.
고든을 날아오르게 합니다.
Oh, there it is.
무려 삼십오 점 차 승리. 브리지스의 환상적인 드리블. 하지만 막히네요. 존슨이 골밑으로 파고들지만 아누노비에게 막히죠. 버틀러를 제치고 들어갑니다. 웨어가 발라버리네요. 웨어에게 바운스 패스. 공중을 지배하네요. 반즈가 공을 스틸하는 데 성공. 호쾌한 two-hand slam이네요. 딕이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날아올라 림을 파괴시키는 딕.